생각해 보셨어요? 고사성어에 이런 말이 있는데 칠전팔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일곱 번 넘어지더라도 여덟 번 일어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칠전팔기에 관한 말씀이 성경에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대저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교우들을 함께 다 같이 만나지 못하다 보니까 가끔씩 교회 와서 뵙는 분들을 보면요, 얼마나 반갑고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우리 옆에 있는 분한테 또 방송으로 예배하는 분들한테 이렇게 응원하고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당신과 함께 신앙생활함이, 아유, 당신 그러니까 기분 나쁘셨을 것 같아요. <laughs> 겸손한 말을 좀 사용할게요. 성도님과 함께 신앙생활함이 저에게는 큰 기쁨입니다. 자, 전사님 카메라 잘 잡아보세요. 우리 영상으로 지금 예배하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우리 둘, 셋, 빛이 있으라 할게요. 둘, 셋, 빛이 있으라. 못 잡아요? 어, 잡을 줄 알았는데 못 잡았네요. 어, 우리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돌아오는 주일에는 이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날도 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현장에 나와 계신 성도님들, 오늘 이 밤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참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참 은혜가 되는 말씀이 한 구절이 있는데, 누가 일곱 번 넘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의인이 넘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예수 믿는 사람은 넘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실패하면 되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암 걸리면 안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은 일곱 번 넘어진 사람이 누구냐? 의인이 일곱 번 넘어졌다라고 말하고 있네요. 자, 누가 일곱 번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난다고 말씀을 곱씹어 보니까 일곱 번 넘어졌을, 일곱 번 넘어졌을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의인입니다. 여기서 그런 말하는 의인은 누구일까요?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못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의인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일곱 번 넘어졌다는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구약시대의 의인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고 결단하며 사는 사람이 의인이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넘어졌대요. 신약시대 와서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이 의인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넘어졌어요. 그런데 오늘 그 말씀이 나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바로 뭐냐? 일곱 번 넘어졌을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 그 사람이 의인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랄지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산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일지라도 넘어질 때가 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의인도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당진에 와서 귀한 목사님들을 만나게 돼서 젊은 목사님들과 이렇게 이제 친하게 교분을 나누고 지금 한 달 동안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에 거쳐서 당진 지역 청소년들을 위해서 어, 은혜를 나눌 수 있고 비전을 심어줄 수 있는 아름다운 시간을 만들어 보자. 근데 구체적으로 되어지는 일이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마지막 시간이 오늘 당진 시장님을 뵙는 시간이었어요. 오후 세 시가 될 때까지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여러분 참 신앙이라는 게 신비합니다. 뭔가 어떤 일이 잘 될 때보다 뭔가 어떤 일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간절함이 있을 때 주님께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그건 불가능한 일과 같은 것이었어요. 제가 신학교를 시험 보러 갔을 때 신학교 앞에 벽에다가 제가 글을 하나 써놨어요. 하나님, 주님이 기쁨이 되는 사람을 찾고 계시다면 제가 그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학교가 가서 제가 쓴 글을 찾아보니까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이 학교를, 신학교를 졸업한 가운데 하나님이 찾고 싶어 하시는 목회자가 있다면 그 목사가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저를 꼭 합격시켜달라는 얘기였어요. 제 인생 가운데 대학을 떨어져 보고 실패를 맛보고 나서야 아, 하나님의 사람들을 왜 실패하게 하고 떨어지게 하고 아프게 하셨는가를 이해할 수 있게 됐던 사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더 간절해진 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끊임없이 넘어지는 일들이 있더라도 여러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의인이 몇 번 넘어졌냐 말하니까 일곱 번 넘어졌다는 거예요. 여기서 일곱이라고 하는 건 완전수를 말하는 겁니다. 딱 일곱 번만 넘어졌다는 게 아니라 수도 없이 많이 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사는 믿음의 성도인데도 불구하고 넘어질 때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 수를 다 헤아릴 수가 없어서 완전수 칠을 써가지고 일곱 번 넘어진다는 말로 종결해 놓은 거거든요. 제 말로 풀었으면 수도 없이 넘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 완전수 일곱 번이라고 하는 말은 횟수로 일곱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수없이 많은 날들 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말씀 듣는 자리로 불러주시고 은혜 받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아, 꿈꾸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여러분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대하게 됩니다. 오늘 시장님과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누면서 목사님들의 순수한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찾아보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연락을 드릴게요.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한 것만 같은 놀라운 감동을 가지고 왔어요. 다음 주에는 또 하나님 어떤 일들을 이루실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도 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넘어졌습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도 살펴보면 모두 다 넘어졌습니다. 넘어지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때로는 죄의 유혹에 넘어지고, 때로는 질병 앞에서 넘어지고, 때로는 재앙과 환난과 핍박 앞에 넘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코로나를 만난 우리 성도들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 비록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잠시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겸손한 믿음의 신앙을 갖게 살려고 일곱 번 넘어지는 때가 있었지만 이때는 분명히 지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첫 번째 아담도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당대 의인이라고 했던 욥도 넘어졌습니다. 어떻게 넘어졌는지 아세요? 자신의 생일을 저주할 만큼, 자신이 태어난 것을 저주할 만큼 하나님 앞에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고 할 만큼 하나님 앞에 넘어짐이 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약의 성경 가운데 가장 위대했던 선지자를 꼽으라고 하면 엘리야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불을 내려주시옵소서라고 하면 불이 내려졌고, 주여 비를 내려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비가 내려졌던 그 위대한 선지자도 여러분, 로뎀나무 그늘 아래서 죽기를 자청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다윗이었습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을 왕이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칭찬했던 왕인데 그가 이성의 유혹 앞에 넘어지고 말아서 살인자가 되고 강간자가 되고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범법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회개하는 일들이 있었지요. 그 위대한 왕도 넘어졌었습니다. 예수님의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 이야기에서 들을 법한 수많은 위대한 인물들 중에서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 중에서 넘어지지 않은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인생은 넘어짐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빛이 있으라 그랬더니요, 여러분 반응보다 우리 하늘이가 두 손 들고 할렐루야 하는데 걷고 있더라고요. 요즘은요, 목양실에 자기 발로 걸어와가지고 저한테 녹화하고 이렇게 막 들어옵니다. 허락도 없이. 깜짝 놀랐어요. 몇, 몇 주, 몇 주 못 봤거든요. 근데 <laughs> 어느 순간 걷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이가 아장아장 걷기 위해서는 삼천 번을 넘어서야만, 넘어져야만 일어나서 걸을 수 있다는 얘기가 드는데 아마 수많은 날들 동안 하늘이가 넘어졌겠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넘어짐이 없이는 자람이 없고 넘어지면서 자라고 성숙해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죠. 도종환 시인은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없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사춘기의 심한 흔들림을 통해 어른이 되어가기도 하죠. 오늘 그러면서 말이에요, 넘어짐 자체가 실패로 생각해서는 안 되겠다. 제 인생을 돌아봐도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내 삶을 좌절하게 만드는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내 삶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하는 것이 그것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넘어짐은 우리의 삶을 실패로 끌고 가지 못할 겁니다. 그게 암이 됐던, 그게 큰 병이 됐던, 큰 위기가 됐던. 왜 그러냐면요, 인생을 길게 살다 보면 그 넘어짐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면 넘어짐을 통하여 삶의 유익으로 다가옴이 분명히 있음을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실패가, 그 넘어짐이 하나님 앞에 은혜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그 넘어짐과 실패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인생의 비바람을 통해서 강하여지고 실패를 통하여 다듬어지고 넘어짐을 통해서 모난 부분들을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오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겠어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어려움 때문에 정말 위기라고 생각하는 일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나의 인생이 끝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넘어짐이 실패는 아닙니다.
넘어짐이 나의 운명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의인도 일곱 번 넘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도 수많은 날들 동안 얼마나 자주 넘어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은혜를 따라가는 우리 인생 가운데도 늘 넘어짐이 뒤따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넘어졌다는 게 이해가 되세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저는 늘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감동을 따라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실패할 때가 있어요. 넘어질 때가 있어요. 연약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의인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진 사람들도 넘어질 때가 있다. 이 말은 저에게 이렇게 들렸어요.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도 넘어질 때가 있다. 그럴 수가 있나요, 여러분? 넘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실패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넘어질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것이 차이를 만듭니다. 의인과 악인의 차이가 어디서부터 드러나느냐? 오늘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그렇지 못함이요. 자, 일곱 번 넘어지는 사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나는 사람, 저와 여러분 이 밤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 넘어졌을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은 넘어짐이 끝이 아니에요. 넘어짐의 실패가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기대하기 때문에 오늘 이 밤에 기도하는 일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또 다시 일어나고, 일어날 힘이 전혀 없을 때도 일어날 수 있는 누가 공급해 주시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씀의 힘에 붙잡고 일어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힘을 힘입어서 이 밤에 일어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아침에는 아이의 출산을 위해서 축하 예배를 드려야 될 때가 있고요, 그날 저녁에 돌아가신 성도님의 조문 예배를 가야 될 때가 있어요. 저도 이게 탑동교회 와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겪었거든요. 어느 날은 삶이 무거워진, 정말 무너진 것 같은 연약함과 아픔을 가지고 기도의 제목을 갖고 올 때가 있고, 내일도 동두천에 두 시간 반을 가서 심방을 해달래요. 목사님, 탑동교회 와가지고 놀라운 기도의 응답이 있는데 큰 계약을 맡아서 공사가 시작되는데 요양병원을 짓는 큰 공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오늘만큼은 목사님이 가셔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와서 기도를 부탁하는 성도의 삶의 이야기가 있고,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축복을 증거하는 믿음의 자리에 와서 축복을 바라는 성도님의 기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깨닫는 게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밤에 원하시는 것은 넘어질 수 있지만 다시 일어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많은 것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지를 몰라요. 그럼에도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넘어질 수 있지만 실패할 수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왜? 약속을 붙잡고 일어서고, 기도를 붙잡고 일어서고, 믿음을 붙잡고 일어서고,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붙잡고 일어서는 가운데 또한 여러분, 은혜의 놀라운 주인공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방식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넘어짐에 있어서도 여러분 놀라운 다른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십육 절 한번 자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묵상할 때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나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과 은혜 따라 살아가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감동 따라 살아가는 사람임에도 넘어질 때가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의인과 악인의 차이가 뭐냐고요. 다시 일어서는 사람은 의인이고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사람, 일어서려고 하지 않는 사람은 악인이었어요. 죄가 있는 사람이 악인이 아니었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일어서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 포기한 사람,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 않는 사람, 넘어졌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지 않는 사람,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꿈꾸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을 포기한 사람, 이 사람들이 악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생 살면서 한 번도 넘어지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고 다시 일어나는 사람들이, 일어서는 사람들이 주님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는 성도는 바로 뭘까요? 말씀 안에서 오늘 나의 연약함과 넘어짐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서게 됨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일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힘이 어디서 오냐고요? 자, 우리 한번 이 말씀 읽어볼게요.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넘어지고, 넘어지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넘어졌는데. 일어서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완전히 망가졌는데. 그런데 다시 일어설 것 같은 희망이 보이지 않아요. 다시 시작해 볼 수 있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데 일어설 힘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데 그 힘은 나로부터 나오는 힘이 아니에요. 연약한 실패한 나의 모습이 아니에요. 좌절한 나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밤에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일어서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내 마음에 믿음이 들어와요. 하나님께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들어 주심이로다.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의 손으로, 주님의 권능으로 나를 붙들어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의인이 되는 사람, 악인이 되는 사람의 차이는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냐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이냐라고 하는 차이라고 하는 것이죠. 똑같이 실패를 하고 엎드러짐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사람, 말씀의 사람, 은혜의 사람은 다시 일어나서게 되는데, 오늘 이 밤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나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도우심의 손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귀한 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심방을 요청한 분이 우리 교회에 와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큰 사업을 하다가 정말 열심히 돈을 많이 버셨대요. 그런데 한순간 부도나게 하셔가지고요, 사업체가 완전히 부도 위기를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인생의 주인이 누구신지, 이 회사의 주인이 누구신지, 물질의 주인이 누구신지 저희 교회에 오시면서 작년까지는 공사계약을 한 건도 못했대요. 근데 신기한 게 우리 교회에 오고 나서 올해까지 일곱 개 계약을 성사시켰대요. 이거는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분만의 인생의 고백이니까 그건 팩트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할게요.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신 뜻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권사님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으시고 높임 받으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의 삶이 되라고 내일 축복해 드릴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에게 말 못하지만 무너져 있는 마음이 계신가요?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시는 일이 있나요?
뭔가 얹혀져서 답답하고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는 일들이 있나요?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시다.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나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내 힘 가지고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미 망한 거요. 이미 엎드려져 있는 걸요. 이미 힘이 없는 걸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는 넘어지지만 아주 넘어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말미암아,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붙드심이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탑동교회 성도들에게도 말이에요, 가장 필요한 은혜가 뭘까요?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어렵다고 할 때 붙들어 주신 은혜예요. 주님의 손이 붙들어 주세요. 여러분, 그 손은 보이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 경험되어지고, 말씀에 순종할 때 경험되어지고, 우리가 예배할 때, 결단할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그래도 코로나가 사 단계가 돼가지고 모이지 말라고 그러는데, 정말 뭐 요즘 연일 코로나가 뭐 다섯 명, 아홉 명, 열 명 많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여러분 보니까 정말 눈물이 나네요. 여러분, 이 밤에 정말 우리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면 다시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필요해요. 정말 기대가 돼요. 주님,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 주님이 일하시는 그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심, 다시 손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심, 이 밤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신대요? 손 내밀어 주신다고요. 연약한 무릎을 붙잡아 주신다고요. 눈물 나고 있는 눈을, 눈물을 닦아 주신다고요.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 없는 가슴 아픈 소리를 내며 살아가는 성도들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시겠다는 거예요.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신 채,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말기암 환자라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세요. 다 끝난 것 같아도, 내가 볼 때는 전혀 일어설 소망이 없는 것 같아도, 그래서 사탄은 참소하면서 저 봐라, 예수 믿는 저 사람 인생 끝났다, 예수 믿어봐야 소용없다라고 수도 없이 사탄은 우리의 마음속에 좌절을 가져오고 의심을 가져오고 믿음의 낙심을 가져오게 될 때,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기억하세요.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들어 주심이라. 오늘 이 밤 여러분, 짧은 시간 우리가 한 십오 분 동안 더 기도할 텐데 주님의 손이 붙들어 주심을 의지하는 귀한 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